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크레모네세 vs 칼리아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크레모네세 보나촐리는 박스 안에서 제공권과 마무리를 동시에 책임지는 타깃 자원으로 크로스와 세트피스 상황에서 상대 수비를 묶어주면서 세컨볼까지 노리는 중심축이다. 오케레케는 측면과 중앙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역습형 공격수로 육상 선수급 스프린트와 가속력을 바탕으로 최종 수비 뒷공간이 보이는 순간 곧바로 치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강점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칼리아리 중원 3명의 간격이 넓어지는 구간에서는 폴로룬수에게 수비와 공격 양쪽 부담이 과도하게 실리며 그 여파로 1차 압박이 헐거워지고 두 스트라이커에게 전달되는 패스의 질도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원정에서는 라인을 함부로 올리기 어렵지만 득점이 필요해지는 순간마다 자연스럽게 전진폭이 커지면서 최종 수비 라인 뒤 공간 관리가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크레모네세 승. 크레모네세는 3백을 단단히 세운 뒤 제르빈의 킬패스와 오케레케의 폭발적인 스피드를 앞세운 선수비 후역습 패턴으로 적은 찬스에서도 높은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팀이다. 반면 칼리아리는 중앙 싸움에서의 투지는 분명하지만 라인을 올리는 순간마다 뒷공간과 하프스페이스 관리에 불안이 드러나는 구조라 원정에서 90분 내내 균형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2경기 PSG vs 마르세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파리 생제르맹 이번 슈퍼컵은 프랑스가 아니라 쿠웨이트 자베르 알아흐마드 국제경기장에서 열리는 만큼 환경은 낯설다. 그럼에도 파리 생제르맹은 넓은 공간에서 볼 점유와 패스 템포를 유지할 수 있는 스쿼드를 갖추고 있다. 곤살루 하무스는 박스 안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며 수비 라인을 흔드는 타입이고 마무리 집중력이 뛰어나다. 수비 뒷공간과 니어 포스트를 번갈아 공략하면서 크로스와 cutback 모두에 반응하는 골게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마르세유 오바메양은 여전히 뒷공간 침투와 문전 결정력에서 강점을 보여주며 수비 라인 뒤를 노리는 움직임으로 위협을 준다. 그린우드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좁혀들며 양발을 활용해 슈팅과 패스를 동시에 위협할 수 있는 인사이드 포워드 유형이다. 호이비에르는 더블 볼란치 라인에서 수비 앞을 보호하고 간결한 전진 패스로 공격 전환의 첫 단추를 끼우는 역할을 맡고 있다. 하지만 최근 마르세유는 중원과 측면 사이 하프스페이스 수비가 느슨해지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PSG 승. 이 경기는 단순히 이름값이 아니라 하프스페이스 관리와 세트피스 완성도가 승부를 가르는 슈퍼컵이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과 파비안 루이스를 중심으로 공간을 설계하며 곤살로 하무스의 마무리 능력을 전면에 내세울 수 있는 구조를 이미 갖춰두고 있다. 마르세유는 오바메양과 그린우드를 앞세워 한 번씩 날카로운 장면을 만들겠지만 점유와 간격 관리에서 흔들리면 버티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불리해질 수밖에 없다.
3경기 AT마드리드 vs 레알 마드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마드리드 수비 블록을 내린 상태에서 중앙과 측면의 간격을 최대한 좁혀두고 상대가 볼을 가지고 흔드는 구간에서는 끝까지 버티는 데 초점을 둔다. 그 뒤에 인터셉트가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경기 리듬이 완전히 바뀌며 곧바로 전방을 향한 직선적인 역습이 가동된다. 훌리안 알바레즈는 전방에서 볼을 지켜주고 동료의 침투를 이끌어주는 포스트 플레이와 박스 근처에서의 마무리까지 겸비한 공격 자원이다. 줄리아노 시메오네는 육상 선수급 스피드를 자랑하는 침투형 공격수로 뒷공간이 보이는 순간 그대로 치고 들어가 수비 라인을 한 번에 찢어버리는 움직임을 보여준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알 마드리드 킬리안 음바페는 좌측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침투와 폭발적인 스프린트로 수비 라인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능력을 갖춘 에이스다. 호드리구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좁은 공간에서도 볼을 다뤄주고 드리블과 연계로 수비를 끌어낸 뒤 공간을 만들어내는 유형이다. 주드 벨링엄은 이선에서 박스 안까지 헤치고 들어가는 세컨 라인 침투와 박스 앞에서의 마무리 능력까지 겸비한 완성형 미드필더다. 이 조합이 전방에서 시동이 걸리면 레알 마드리드는 박스 앞에서 끊임없이 슛각을 만들고 하프 스페이스를 통해 상대 수비를 찢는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AT마드리드 승 이번 슈퍼컵은 이름값과 스쿼드 스타 파워만 보면 레알 마드리드 쪽으로 쏠려 보이지만 전술적인 상성과 경기 운영 패턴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AT마드리드는 시메오네 감독 특유의 두 줄 수비와 날카로운 역습 루트를 통해 강팀의 라인 뒤를 집요하게 파고들 준비가 되어 있다. 레알 마드리드는 공격적으로 나서는 순간마다 뒷공간 관리라는 숙제를 떠안게 되고 이 빈틈을 줄리아노 시메오네와 그리즈만, 바리오스가 놓치지 않고 공략할 가능성이 크다. 4경기 AC밀란 vs 제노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밀란 하파엘 레앙은 왼쪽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오가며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드리블로 수비 라인을 찢는 역할을 맡고 있고 순간 가속과 방향 전환이 워낙 날카로워 한번 공간이 열리면 수비가 버티기 쉽지 않다. 로프터스 치크는 체격과 발밑 기술을 겸비한 미드필더라 하프 스페이스에서 공을 받으면 전진 드리블과 라인 사이를 가르는 패스로 상대 압박을 한 번에 깨는 능력이 좋다. 모드리치는 수비 라인 앞에서 경기 전체의 템포를 조율하면서 한 박자 빠른 전진 패스와 대각선 전환 패스로 공격 방향을 자유롭게 바꿔주는 전형적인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제노아 로렌초 콜롬보는 중앙에서 움직이는 스트라이커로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과 마무리, 그리고 등지고 공을 받아주는 홀드업 능력을 통해 공격의 기준점을 만들어주는 자원이다. 콜롬보는 필요할 땐 측면과 하프스페이스까지 내려와 볼을 지켜주고 이선에게 다시 떨려주는 움직임으로 공격 전개에 관여하는 비중도 적지 않다. 그랜베크는 드리블과 전진 성향이 강한 미드필더라 볼을 잡으면 상대 라인 사이를 파고들며 중거리 슈팅이나 과감한 전진 패스로 경기의 템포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맡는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AC밀란 승. AC밀란은 레앙 로프터스 치크 모드리치 풀리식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아이솔레이션 설계를 통해 한 번의 방향 전환만으로도 경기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공격 패턴을 갖춰가고 있다. 반면 제노아는 콜롬보 그렌베크 스탄치우를 중심으로 조직적인 반격을 노리지만 풀백 한 명이 풀리식과 1대1 매치업을 전후반 내내 감당해야 하는 구조 자체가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한다. 5경기 아스날 vs 리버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스날 부카요 사카는 오른쪽 윙에서 폭을 잡다가도 안으로 좁혀 들어와 왼발 기준의 인사이드 컷인을 시도하며 상대 풀백과 센터백 사이 간격을 흔들어 놓는다. 이때 반대편에는 트로사르가 넓게 서 있다가 타이밍을 맞춰 안쪽으로 파고들며 외데고르의 직선적인 침투 패스와 사카의 방향 전환 패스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포지셔닝을 가져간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리버풀 맥 앨리스터는 수비형과 중앙 미드필더 사이 역할을 오가며 압박을 한 번에 풀어내는 전진 패스를 공급하고 리듬을 조절하는 템포 메이커로 기능한다. 비르츠는 이선 중앙에서 라인 사이 공간을 파고들며 침투와 패스를 동시에 위협할 수 있는 유형이라 박스 근처에서의 라스트 패스 퀄리티가 핵심이 된다. 에키티케는 최전방에서 뒷공간 침투와 사이드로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반복하며 아스날 센터백들을 넓게 끌어내 상대 수비 간격을 벌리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아스날 승. 아스날은 외데고르와 사카를 중심으로 트로사르 요케레스까지 연결되는 세밀한 공격 패턴을 구축하고 있고 후반에는 제수스와 마두에케라는 크랙 자원으로 한 번 더 템포를 끌어올릴 수 있는 여유를 갖추고 있다. 반면에 리버풀은 높은 라인과 강한 압박이 장점이지만 더블 볼란치와 수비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마다 하프스페이스와 측면을 동시에 내줄 위험이 있어 90분 내내 안정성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